이리 와. 어, 줄게, 줄게. 아이고, 줄게. 기다려봐. 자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고, 안 뜯었어, 아직. 기다려. 아이고, 잠깐만. 뜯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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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급하다, 급해. 아, 여기. 야, 내 옷에 묻었잖아. 아, 정말. 야, 누가 보면 너 굶기는 줄 알겠다. 저기요. 이거 발톱 너무 아픈데요? 저기, 발톱 좀, 아! 저기 따가워요. 저기요. 저기요. 아, 발톱 좀 치워주세요. <laughs> 아, 저기 따가운데. 아휴. 쟤 너무 따갑습니다. 내일 좀, 아우, 조금, 아유, 정신을 못 차리네. 야, 비닐 다 찢어먹겠다. 더 빨리 짜줄까? 알았어, 알았어. 야호. 신난다. 잠깐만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줄게. 짜주려고 그랬지. 야야야. 아휴. 그렇게 먹고 싶었어? 아주 환장을 하고 먹는구만. 없나 보다. 다 먹었네. 이거 좀 놔줄래? 어, 그래, 고마워. 자. 끝까지 싸줄게. 응. 응. 다 먹었어, 이제. 오빠들이 밥 안 줬어? 응? 아까 간식도 내가 2개나 줬는데? 이게 제일 맛있어? 응. 이제 없다. 안 나오지? 다 먹었다. 응? 버린다.
버릴게. 아, 버리자. 버리자. 다 먹었어. 아, 다 먹었어. 어? 다 먹었는데? 에이, 갖고 놀아라, 그냥.